아버지, 저는 왕이 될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이 사람 누구였을까요? 그는 세조의 둘째 아들, 이름은 이황. 어릴 때부터 병약해 늘 열병에 시달렸고 조용하고 내성적인 성품이었죠. 예종, 조선 제8대 왕. 그는 형 의경세자가 죽으며 뜻밖의 20살에 왕세자 자리에 오릅니다. 세조는 그를 학문에 밝고 백성을 아는 아이라며 아꼈습니다. 즉위 14개월 만에 예종은 세상을 떠났습니다. 병상에 누워 마지막으로 중얼거렸다는 말, 나는 잠시 머물렀던 사람일 뿐이다. 하지만 그 짧은 시간, 그는 여진 방어를 강화하고 군사 조직을 정비하려 했죠. 두 왕비와의 인연은 모두 짧았습니다. 장순왕후, 결혼 1년 만에 세상을 떠났고 안순왕후는 자식 없이 홀로 남았습니다. 그리고 그 곁엔 늘 정희왕후 윤씨, 예종의 어머니이자 조선의 실질적 정치 중심이 있었죠. 후사가 없던 예종, 그 왕위를 이은 이는 형의 아들 성종이었습니다. 조선왕조실록에 남은 예종은 조용하고 신중하며 병든 몸으로도 국정을 걱정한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군주였습니다.